자, 우선은 이 곡선하고 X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잖아요. 그러면 X축이 어느 부분에서 닿는지도 알아야 될 거 아니겠어요? 자, 얘 인수분해를 해보면 X 묶어내시면 X제곱, X-2, X의 X 플러스 2, X 마이너스 1, 0 마이너스 2, 1에서 닿겠다, 그쵸? 그러니까 얘 그래프가 X축이 이렇게 있으면 3차인데 최고차의 계수가 양수인데 요렇게 해서 요렇게 올라가겠죠. 근데 여기가 얼마란 거야? 마이너스 2고요, 0이고 1이라는 거잖아. X축에서 닿는 부분이 이거니까. 자, 그러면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 그냥 얘기는 정적분 해주시면 될 거고요. 마이너스 2서부터 0까지 이 함수 x 세제곱 더하기 x제곱 마이너스 2x dx 됐어요? 그 다음에 이 부분은요, x축 밑에 있잖아요. x축 밑에. 그쵸? 그러면 정적분 값은 음수가 나올 거 아니겠어요? 난 넓이를 구하고 싶은 거야. 그럼 어떻게 할까요? 더하기, 자, 0서부터 1까지 이 함수에다가 얼마? 마이너스 배. 이해가요? 이해가요? 이거 계산해 주시면 답이야. 자, 계산 한번 해볼게요. 난 이것도 0이 여기 있었으면 좋겠어. 바꾸자고요. 오케이? 자, 그래서 어떻게 바꿉니까? 자, 이거 바꾸면 마이너스 튀어나오죠? 오케이? 자, 0, 마이너스 2, 마이너스 튀어나오는 거, 요렇게. 0, 1, 마이너스 x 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2x dx. 자, 이거 적분. 4분의 1의 x 4제곱. 똑같은 건데 0서부터 1까지. 이렇게 되어 있는 거잖아. 오케이? 자, 이거 계산합니다. 마이너스 4분의 1에 마이너스 2 집어넣으시면 얼마야? 16이죠? 16. 마이너스 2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8이죠? 그럼 플러스 8. 이렇게 될 거고. 4. 그 다음에 1 집어넣은 거야. 1 집어넣으시면 마이너스 4분의 1. 그 다음에 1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3분의 1. 1. 이렇게 되겠죠. 돼요?
자, 계산. 얘는 마사, 풀사, 3분의 8, 3분의 1 빼니까 3분의 7. 이렇게 될 거고요. 자, 1하고 6 계산하면 4분의 3. 이렇게 나오겠다. 자, 그럼 얘 통분 12분의 28, 12분의 9, 12분의 37. 이렇게. 돼요? 오케이? 계산, 이거 어려워서 틀린 친구는 없고 아마 계산이 틀렸을 거야.